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아침 해가 뜰 때 문 여는 중앙매매단지 우리들모터스. 중고차 살 때 그냥 사는 것이 아닙니다. 가격, 용도, 그리고 적합성, 또한 연식, 색상, 다양한 것을 고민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바로 이럴 때 전문가인 저를 통해서 컨설팅을 받으시면 가격, 용도, 차종 등 향후 잔존 가치까지 해서 정확한 컨설팅으로 확실한 차를 맞춤형으로 해드리는 바로 중고차 대통령입니다. 항상 고객 생각을 먼저 하고 고객의 입장에서 먼저 한 번 더 되짚어보는 그런 마음으로 십오 년간의 경력으로 오늘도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칠 인승 바로 에스유브이 올란도 엘티 세이프텍이라고 하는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흰색 바디의 무사고 차량, 이천십오 년식에 십사 년에 등록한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의 세이프텍 올란도 엘티 디젤입니다. 디젤, 엘피지가 아닙니다. 어, 경유입니다. 경유. 흰색 바디. 옵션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방감지기, 후방감지기, 네비게이션, 후방카메라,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등 다양한 옵션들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또한 타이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전 차주분이 어떻게 관리했는지를 볼 수 있는 타이어와 휠을 볼 때 깨끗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부터 시작된 다양한 옵션과 편의사항들은 운전할 때 정확하게 그 기능과 성능을 발휘하고 있고, 편리성이 많다 보니까 여러가지 어, 운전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칠 인승의 올란도 엘티 등급입니다. 세이프티 흰색의 전후방 감지기까지 있는 옵션이 정말 좋은 차. 이 차는 현금이나 카드 또한 할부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거기에 또 한 가지 혜택이 있다면 제가 직접 이 차를 가지고 가서 보여드리는 출장 판매 서비스까지 해드립니다. 차를 보신 다음에 결정하는 그런 서비스까지 해드립니다. 그만큼 이 차의 품질과 성능 자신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올란도 엘티 오늘 판매 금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십오 년식에 십사 년에 등록한 올란도 엘티 세이프텍 흰색의 무사고 차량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오늘 판매 금액은 팔백만 원입니다. 올란도 엘티 세이프텍 이천십사 년도 차 판매 금액은 팔백만 원입니다.